자, 이번 시간은 Section 31번, 자, Frame Design, 자, 프레임 구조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9-221번처럼 자, 프레임 구조물 생성할 때 사용되는 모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프레임 구조물을 보다 쉽게 형상하기 위한 모듈이 Solid Edge에 기본 장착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죠. 예, 기본 모듈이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Frame Design의 개요 부분을 보시면요. 단면 형상이 동일한 각재를 이용하여 구조물을 생성하는 방법이다 라고 되어 있죠. 예, 뭐 그림 9-221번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9-222번 보면은 여러 각재들에 대한 형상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뭐 L형강, 그 다음에 뭐 C채널이라고 하죠. 그런 것도 있고, H빔, 또 square pipe, 사각 파이프라고 하는 그런 것들. 그러니까 단면 모양이 일정한, 자, 균일한 그런 이제 형강류들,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프레임 구조를 만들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만드는 방법들에 대해서 쭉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한 번씩 읽어보시고 따라 하셔도 뭐 크게 무리는 없을 겁니다. 저도 여기서 한번 그냥 쭉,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두 번째죠. Sketch 및 segment 그리는 방법입니다. 자, 거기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 자, 프레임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 path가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 path는 스케치로 그리거나 또는 그 프레임 환경 들어가시면 segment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Segment 명령을 통해서 포인트 포인트 연결해주는 방법, 그것도 가능하고요. 또는 자, 그림 9-223번처럼 그 프레임 구조를 만들고자 하는 형상을 파트 모델링하고 거기에 모서리를 그 path로 인식시켜서 프레임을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까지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일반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스케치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assembly 빈 창을 하나 열었는데요. 자, 스케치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우선 XY 평면에다가 스케치를 하나 그려놓겠습니다. 자, 넉넉하게 그리고 중간에다가도 뭐 한 선을 하나만 추가해 볼게요. 자, 필요하다면 치수를 적용하셔도 됩니다. 600 정도 줄까요? 세로는 뭐 350, 여기서 여기는 400. 예, 이 정도로 스케치를 그렸습니다. 체크. 자, 이건 이제 바닥면에 들어갈 이제 프레임 사이즈입니다. 자, 또 하나의 스케치를 그려볼게요. 자, 스케치를 그릴 때 이번엔 parallel plane으로 자, XY 평면을 그대로 평행 이동하겠습니다. 적당한 위치까지 끌어올려보죠. 350 정도 올려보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형상을 그대로 참조해서 해볼게요. 자, include. 자, 스케치를 그대로 참조해서 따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필요없는 부분은 trim으로 잘라내고요. 체크하면은 위쪽에도 사각형 스케치가 그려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로 방향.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케치로 그리셔도 됩니다. 자, parallel plane으로 해당 평면을 쭉 끌고 와서 여기 end point 잡히죠? 이런 end point를 잡아서 거기다 스케치를 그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것까지 하면 또 너무 번거로울 것 같으니까 여기는 segment 기능을 써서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아래쪽 부분과 위쪽 부분에 대한 스케치는 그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ols에 가서 보시면은 자, 프레임이라고 하는 환경 있죠? Frame Design 환경. 자, 눌러보시면은 자, Assembly 환경에서 Frame Design 환경으로 환경 자체가 change가 됩니다. 홈 tab에 보시면 아까 전에 있던 내용들 다 없어지고 프레임에 관련된 Sketch, segment, relationship, 그 다음에 치수, 그 다음에 프레임 적용하는 내용. 자, 이렇게 구성이 변경되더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로 방향에 대한 segment를 그려야 되는데 뭐 스케치로 그리는 방법도 가능하지만 자, 여기선 segment로 한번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Path Express는 시작점과 끝점을 잡아주시면 자동적으로 연결됩니다. 또는 뭐 시작점은 여기로 잡고 끝나는 점을 뭐 여기로 잡겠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뭐 꺾여가는 타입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선택이 가능해요. 네, 그렇게까지 할 일은 없으니까 이건 빼고요. 자, 여기서는 수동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자동으로 그려주는 방법도 있지만 수동도 가능해요. 자, 좌표계가 뜨는데 이건 뭐 Z키 눌러주면 X축 방향이 선택되는 거고 키보드에 X키를 눌러주면 평면 방향이 선택됩니다. 예, 그런 방법이 있지만 저는 세로로만 그릴 거니까 굳이 이것도 필요는 없겠네요. 자, 여기 end point에서 여기 end point까지, 여기 end point에서 여기 end point까지, 여기 end point에서 여기 end point까지 간단하게 처리가 됐죠. 굳이 이걸 안 써도 그냥 포인트에서 포인트까지 일직선을 끌어내리면 되니까 예, 이렇게 한번 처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그 XY 평면 방향에 대한 거는 제가 스케치로 그렸고요. 그 다음에 Z축 방향에 대한 거는 자, line segment를 이용해서 한번 그려봤습니다. 자, 프레임에 대한 형상이 이렇게 들어갈 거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실제로 프레임을 한번 적용을 해보죠. 자, 프레임이란 명령이 따로 있습니다. 자, 눌러보시면 다음 같은 옵션 대화 상자가 뜨죠. 자, 각각의 프레임 끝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 두 개를 miter 타입 45도 모따기에서 접할 건지, 아니면 한쪽이 오버랩돼서 접히도록 할 것인지 선택 가능합니다. 또는 라운드 타입, 파이프를 절곡해서 적용하는 타입도 예, 가능하겠죠. 일단 기본 타입으로 할게요. 45도 모따기로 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예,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은 건너뛰겠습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 단계는 path를 설정하는 건데 이때 자, 프레임에 대한 종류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Solid Edge 설치된 경로에 가서 보시면 프레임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안을 이제 Solid Edge가 찾아오게 되는데 필요하시다면 여기다 필요한 뭐 프레임 종류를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지금 40에 40짜리 알루미늄 profile도 있는데 난 뭐 30에 30짜리 필요하다 만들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40에 80짜리도 있죠. 저는 여기다가 그냥 사각 파이프를 쓰겠습니다. DIN 규격에 보니까 square tube가 있네요. 20에 20짜리는 너무 작은 것 같고 30에 30짜리 두께 2.6T짜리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할 튜브를 선택하시고 OK 확인. 자, square tube 30에 30 2T짜리가 2. 몇 T짜리가 선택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적용하실 때 선택, 드래그로도 한 번에 선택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드래그로 한 번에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자기 순서가 지멋대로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path 단계에서 선택하실 땐 직접 사용자가 필요한 부분들 순서에 따라서 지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이 바닥면 프레임 먼저 세우고 그다음에 위쪽 만든 다음에 세로를 세울 것 같아요. 저라면 아마 그렇게 작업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래쪽 모서리들을 먼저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소들 적용할 걸 선택하고 체크. 그러면 Solid Edge가 알아서 해당 프레임, 사각 프레임을 만들어서 짜 넣어주죠. 뭐 아직 수정할 부분은 좀 남아 있습니다. 지금 프레임의 정 가운데로 들어와 있는데 요거 지금 위치는 좀 나중에 또 한번 수정을 해보죠. 자, 일단 아랫단이 적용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프레임 1번에서 각각의 component들 쭉 등록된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finish. 자, 이제 두 번째죠? 자, 두 번째는 위쪽 거 선택하겠습니다. 체크 하게 되면 또 만들어지죠. 자, finish. 자, 다음에는 세로 부분이겠죠. 자, 세로 부분의 경우는 보시면, 자, 스케치가 지금 line segment로 그렸지만 이 프레임의 중간에서 이 프레임 중간까지죠. 하지만 Solid Edge는 자기 스스로 프레임 형상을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 안에 딱 들어오도록 자동적으로 trimming을 해줍니다. 자, 선은 여기까지 있지만 자동적으로 여기서 딱 끝나도록 trimming을 해주죠. 자, 프레임 사이즈에 맞게끔 이렇게 적용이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프레임을 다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이게 path가 이제 프레임이 딱 정 가운데 오게끔 되어 있네요. 전 요게 이제 최종 이제 형상이기 때문에 그 안쪽으로 들어왔으면 좋겠는데요. 자, 변경을 한번 해보죠. 지금 프레임 작업을 총 3번에 걸쳐서 했죠. 자, 각각을 나눠서 보겠습니다. 자, 프레임 1번. 자, 거기 보시면은 Edit Definition 있고요. 요거는 이 작업했을 때 그 내용이 그대로 다 뜨는 거죠.
자, 두 번째는 Edit Cross Section. 자, 이 Frame이란 기능을 써서 하게 되면 저는 이제 모서리만 선택해서 한 번에 적용을 했지만 실제적으로 스케치가 다 있습니다. 각각의 component별로 스케치를 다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직접적으로 편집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그냥 Edit Cross Section, 예, 거기 바로 들어가셔도 되는데 그냥 교육 차원에서 Edit Definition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내용은 똑같습니다. 자, 여기 두 번째 단계가 Edit Cross Section, 예, 단계가 되겠죠. 자, 눌러주시면 자, 아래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프레임이 있는데 보면 스케치도 다섯 개가 존재하죠. 자, 다섯 개의 스케치가 있습니다. 자, 현재 다섯 개의 스케치가 다 활성화되어 있고요. 만약에 뭐 하나만 수정하고 싶다면 전체 해제하고 수정할 스케치 하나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다 수정할 거니까 예, 다섯 개 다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체크를 눌러볼게요. 자, 이 중에 스케치 요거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사각형 스케치의 정 가운데 포인트가 하나 있죠. 지금 그 포인트가 제가 스케치 그려준 거에 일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걸 변경을 해보죠. 자, define hand point. 자, handle point를 나타내게라. 자, 여기가 지금 포인트죠. 자, 그거 말고, 자, 요걸 눌러보면은, 자, 외곽에 또 참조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나타납니다. 자, 얘는 바닥면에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우측 하단으로 잡아주는 게 좋겠죠. 그러면은 우측 하단 기준이니까 프레임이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자, 그래서 우측 하단이 기준이다. 바꿔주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우측 하단 포인트가 제가 그려진 스케치에 맞게끔 정렬이 되죠. 자, 이렇게 들어온다. 스케치는 뭐 여러 개 한꺼번에 잡아서 우측 하단을 잡았기 때문에 다 한꺼번에 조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윗단 한번 해볼까요? 자, 위쪽 거 프레임 2번이죠. 자, Edit Definition, 자, Edit Cross Section. 자, 단면 영상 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4개의 스케치가 떠 있네요. 자, 한 번에 수정할 거니까 자, 전체 체크하고 자, Define Handle Point 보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 스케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정렬되어 있는데 이 스케치 영역을 벗어나지 않으면서 안쪽을 다 들어오게 하려면 이 포인트가 낫겠네요. 그러면 다 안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다 적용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세로 방향. 여기랑 이쪽 포인트는 제대로 물고 들어갔네요. 잘 들어갔는데 여기는 지금 약간 삐딱한 상태죠. 자, 그것도 수정해 보겠습니다. 프레임 3번. 자, Edit Definition. 자, Edit Cross Section. 자, 4개의 스케치가 다 떴는데 여기 왼쪽 2개는 괜찮죠? 그래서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Deselect 하시고 수정할 스케치 2개만 선택하시면 되겠죠. 체크. 마찬가지로 handle point를 어디로 놓을 것이냐. 여기선 우측 상단이다. 그대로 들어옵니다. 얘도 예, 거기에 맞게끔 잘 들어왔네요. 만약에 또 틀어졌다면 요것만 선택해서 따로 또 지정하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그려진 Sketch, 그려놓은 Sketch 안쪽으로 다 들어오도록 Frame을 한번 재구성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단면 형상만, 위치만 다시 잡아주면 자동적으로 이제 들어온다 보시면 되겠고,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렸지만 각도 조정도 가능합니다. 자, 그런 부분이 있더라. 자, 교재에 보시면은, 자, 그림 9-224번부터 쭉 해서 지금 9-239번까지, 여기까지 이제 프레임 만드는 방법이었고요. 그 다음에 9-243번부터는 이제 편집하는 내용들이죠. 핸들 포인트 잡아서 편집하고, 자, 그렇게 해서 9-246번까지 편집하는 내용을 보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케치에서 프레임이 변경되는 거 한번 보시죠. 이게 좀 근데 버그가 좀 있어가지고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프레임 종료를 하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대한 Sketch 그려놓은 게 있었죠. 자, 이걸 편집하게 되면 형상이 바뀌게 될 텐데 한번 보죠. 자, Sketch 1번에 Sketch 수정 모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가로가 600인데 요거를 뭐 1000 정도로 늘려보죠. 1000으로 늘리고, 여기는 600 정도로 늘리고, 여기는 500 정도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체크. 예, 물론 <laughs> 버그가 조금 있네요. 자, 그건 또 나중에 또 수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높이도 한번 변경을 해볼까요? 자, 높이는 Sketch 2번에 대해서, 자, Edit Definition 열어주시면, 자, 여기 있네요. 자, 평면이 아까 전에 여기가 대략 350 정도였는데 500 정도로 해보죠. 500 정도로 변경하겠다. 자, 거기에 맞게끔 또 수정이 됐죠. 나머지는 잘 찾아갔는데 얘가 지금 문제네요. 자, Sketch 3번에 자, Edit Definition 가면, 자, 전부 다 뜹니다. 자, 근데 전부 다 적용할 게 아니죠. 전체 해제하고 전 수정할 것만 선택하고 체크. 마찬가지로 핸들 포인트를 이쪽 포인트로 잡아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잘 들어오네요. 아까 전에 같이 잡을 걸 그랬습니다. 자, 약간의 좀 버그가 있긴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스케치랑 뭐 높이 같은 게 변경이 되더라도 해당 프레임을 그 위치를 쫓아간다. 예, 그런 용도로 보시면 되겠죠. 수정과 편집이 상당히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자, 프레임이란 명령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셨고요. 자, 그 다음에 팁에 보시면 생성된 프레임을 직접 수정하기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거 무슨 얘기냐면, 자, 요거 프레임들을 보시면 다 component 이름이 똑같습니다. 자, square tube 30에 30, 2.6T. 파트도 있고 뒤에 그 일련 번호가 없죠. 자, 요거는 하나의 파트를 가지고서 Solid Edge 알아서 길이 늘리고 자를 거 자르고 해서 그냥 배치만 한 겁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뭐 어떤 프레임에는 구멍을 두 개 뚫고 이쪽 프레임은 구멍을 하나 뚫고 이런 개별적인 편집이 안 돼요. 그래서 그걸 하시려면, 자, 요거 자체를, 자, 프레임 component 자체를 오른쪽 마우스로 Save As 하실 수가 있습니다.
Save As 하게 되면 Frame Component라는 이름의 별도의 Solid Edge 파일이 만들어져요. 그 만들어진 걸 가져와서 배치할 수 있다. 대신에 더 이상 이제 자동 반영은, 자동 수정은 일어나지 않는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거에 대한 설명을 거기 팁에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적용하게 되면 각각의 component별로 파일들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뭐 hole을 뚫는다든가 뭐 형상을 더 추가한다든가 그런 작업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Frame Design이라고 이제 Solid Edge 기본 모듈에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예, 쓰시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자, 요 다음 시간에는 섹션 32번, 자, 분해 전개도 작성하는 방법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